와!
정면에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셋업 때 왼쪽 몸이 약간 invert 상태예요. 그래서 힙을 왼벽에 붙이셔야 됩니다. 요 요령은 그냥 단순하게 왼벽에 가셔가지고 이 다리와 무릎과 종아리와 힙을 전부 다 붙이고 준비 자세를 취하시게 되면은 이제 오른쪽 손에도 각이 생기고 오른쪽 몸에 이렇게 접히는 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상태에서 레벨로 옆방향으로 드신 거예요. 그러니까 최초에 왼벽이 아니라 invert 상태에서 옆으로 들었기 때문에 오른쪽이 올라가게 되죠. 이렇게. 그래서 기울어진 백스윙으로 연결되셔서 다운스윙 때는 클럽을 밑으로 내려야 되는 상황이 되신 거죠. 그래서 클럽을 내리고 왼쪽은 다시 올라가기 때문에 팔은 빨리 펴지게 되고 몸은 옆방향으로 회전하지 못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교정을 위해서는 준비 자세만 잘 다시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 준비 자세를 바꾸시고 지금처럼 옆방향으로 준비 자세가 변화된 이 왼벽 상태의 준비 자세가 되신다면은 지금 같은 이미지로 옆방향으로 백스윙을 하시면은 무릎이 다 이렇게 수평 상태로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옆방향으로 회전해서 공을 팔로스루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아까 정면에서 봤을 때 같이 약간 invert 상태, 왼쪽 힙이 왼벽에서 이탈해서 약간 오른팔이 더 펴 있고 공과의 거리가 너무 먼 상태가 됩니다. 자, 힙이 더 왼쪽으로 붙으면 오른팔은 자연적으로 이렇게 붙고 몸에 가깝게 붙고 가까워지는 짧은 팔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해서 처음에 출발이 약간 반지름 있게 길게 출발이 돼서 오른팔이 더 펴지고 더 클럽 페이스는 닫혀있는 상태로 출발하게 되고 펜 플레인 같이 빨리 접히고 이 힌지 라인에서 클럽 face toe가 하늘을 바라보고 페이스는 정면을 바라보는 그런 미들 상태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top에서 오른쪽 어깨가 올라가기 때문에 팔도 위로 올라가신 거예요. 펜 플레인은 플랫한 상태이기 때문에 팔이 보시다시피 몸 안에 요 위치로 위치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오른쪽이 올라갔고 이제 지금 틸트 상태이기 때문에 클럽을 내려야 되기 때문에 클럽을 여기서 다시 이런 식으로 수직선으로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임팩트 때 처음에 스윙면보다 조금 더 가파른 면으로 임팩을 하게 돼서 이 클럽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몸은 셋업 때보다 더 서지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펜플링은 이 상태에서 완만하게 어라운드를 시키기 때문에 임팩트에도 몸이 옆방향으로 잘 회전하는 피니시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스윙 이미지가 잘못된 건 아니고요. 셋업 때 약간 invert 상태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틸트로 연결돼서 다운스윙이 가파라진 거기 때문에 특별히 다운스윙 궤도를 연습하시기보다는 준비 자세 때 더 왼벽을 만드시는 연습을 하시고, 그리고 지금처럼 옆방향으로 출발하시면은 다운스윙 때 특별한 조정 없이 공을 옆으로 어라운드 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조땡땡님 영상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훌륭한 라이트 사이드 스윙을 하고 계시고요. 아주 멋지십니다. 파워가 굉장히 넘치시고 비거리에 대해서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좀 더 좋은 라이트 사이드 스윙을 하시기 위해서 제가 지금부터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제 교정의 핵심은 뭐냐면 약간 팔 구조가 이렇게 없이, 약간 팔 구조가 이렇게 없이 이런 식으로 안 잡히고 약간 왼손이 안으로 들어오고 그리고 오른팔이 약간 이렇게 덮여 있는 상태의 준비 자세를 하시고 있어요. 몸이 너무 멀어, 이렇게 멀어서 이렇게 나가, 클럽이 이렇게 멀리 나가. 자, 그럼 정면에서 보시면은 어깨가 밑으로 내려가고 그리고 반지름이 이렇게 연장된 걸 볼 수 있어요. 이 동작을 팔이 이렇게 나가는 팔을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버틸 거예요. 클럽이 안쪽으로 들어가고 공을 똑바로 치지 못할 것 같은 느낌이 분명히 드실 겁니다. 자, 클럽 헤드가 이렇게 밖에 있지 않고 팔 구조를 만들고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오면 클럽이 굉장히 이 클럽 전체가 이쪽으로 안으로 들어오는 느낌이 들지만 실제적으로 안으로 들어오진 않습니다. 자, 우선 왼팔이 이렇게 들어오고 오른팔이 덮여 있는 이 원인을 먼저 바꿔야 돼요. 왼쪽 발이 이렇게 열려 있어요. 잘 안 보이는데 왼쪽 발을 너무 열지 마시고 약간 안으로 닫으시고 왼쪽 발은 닫고 이렇게 닫고 그리고 오른쪽 발은 살짝 여는데 너무 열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쓰신 다음에 왼팔을 길게 하는 건 좋은데 팔이 이렇게 안쪽에 있지 말고 오른발이 뒤에 나가 있고 팔이 멀지 않고 오른발이 오히려 조금 약간 앞쪽에 나와 있고 왼쪽 무릎이 약간 안 보일 정도로 쓰신 다음에 손을 너무 멀리 뻗지 마시고 이 팔이 그냥 지면으로 수직 상태에 있는 위치에서 그립을 잡으셔야 돼요. 근데 너무 왼팔을 길게 뻗었어요. 이렇게. 그리고 발은 닫혀 있으니까 이렇게 나가. 이거를 이렇게 쓰고 오른쪽 팔을 팔구조를 더 손을 가깝게 하신 다음에 팔구조를 잡는데 이런 팔이 아니라 이런 팔. 자, 이렇게 되시면 이제 왼벽에다가 이런 식으로 여기를 대면은 왼쪽이 약간 올라가져요. 올라가지고 그럼 팔이 길어져. 팔이 길어져 이렇게. 그리고 오른팔을 잡으면 이렇게 됩니다. 지금은 팔이 너무 멀고 이런 상태예요. 자, 이렇게 클럽을 이렇게 안 잡고 이제 이렇게 잡았어. 이렇게 잡은 다음에 오른팔을 이렇게 잡아보세요. 오른팔로 잡으면 오른팔이 이렇게 펴 있지 않고 오른팔이 구부러져 있어. 오른손으로 공을 친다 하면 이렇게 구부린 상태에서 치게 돼요. 그렇죠? 뻗어서 빼지 않아요. 이렇게 우리가 퍼팅할 때 이렇게 잡듯이 오른팔을 구부린 상태로 잡고 헤드는 약간 손보다 뒤에 있는 느낌으로 클럽을 지면을 대신 다음에 왼쪽 어깨를 뒷짐 지고 왼쪽 어깨를 높인 상태에서 클럽을 들어보세요. 자, 이렇게 든 다음에 왼팔을 잡아보세요. 자, 이렇게 들었어. 왼팔을 잡아보세요. 자, 이렇게 출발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야 돼요. 지금은 나고 이거야. 자, 이렇게 갔기 때문에 칠 때 이렇게 집어넣어야 돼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왔어. 이렇게 잡았어. 그러면 측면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왔어. 이건 아니에요. 자, 여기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왔어. 그럼 잡았어. 그럼 이렇게 이런 상태가 되고 클럽이 여기서 들려. 이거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때리는 거고, 더 클럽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치는 느낌이 안쪽으로 와서 밖으로 나가는 느낌이 드시면 좋습니다. 오른팔로 들어, 왼손 잡아, 그리고 여기서 왼쪽 턴 하지 말고 클럽을 들어. 그럼 몸 앞에 위치하게 돼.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다시 아까 이 위치, 오른팔로 든 위치로 내릴 거예요. 자, 이때 내릴 때 몸이 돌지 않고 그냥 몸을 그냥 앞으로 지탱한 상태에서 내리듯이 이런 식으로 내려서 임팩까지 오세요. 자, 그 다음에 하체를 막아놓은 상태에서 클럽이 통과하게 되면은 어깨가 이렇게 앞으로 나갑니다. 오른쪽 어깨가. 오른쪽 앞에가 나가면서 몸이 이런 식으로 올라지게 되는 피니쉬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쪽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른팔, 왼쪽 팔 뒤로 빼지 말고 오른팔 두고 오른팔로 구부린 팔을 왼쪽 어깨 높게 하고 옆방향으로 든 다음에 왼손을 잡은 다음에 여기서 턴 하지 말고 백스윙을 들은 다음에 다시 이 위치로 아까 올라갔던 위치로 내려서 여기서 하체를 두고 클럽을 그대로 통과하게 되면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앞으로 나와요. 오른쪽 어깨 앞으로 나오는데 이때 뭐 이렇게 꺾거나 하지 마시고 그대로 이 상태 그대로예요. 우리가 퍼팅 하듯이 똑같아. 이 상태로 왔어. 그러면 이 클럽 헤드가 이 코하고 척추 있는 느낌이 들어요. 그대로 이 척추 쪽으로 클럽을 들면 피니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오른팔 잡았어.
Lift up, drop, around. 자, 이번 정면에서 한 번 더. 자, 오른팔, 왼팔 잡고 거기서 no turn 들어서 다시 이 위치. 자, 그럼 이 위치 올렸어. 이렇게 한 동작으로든지 할 수 있게 되죠. 그렇죠? 한 동작. 자, 이런 식으로 느낌을 천천히 처음에 느린 스윙부터 천천히 스윙부터 해서 좀 숙달이 되신 다음에 속도를 증가시키는 연습을 해보시면은 라이트사이드스윙 모델과 아주 가까운 스윙을 하실 수 있습니다.